금요일에 새벽에 만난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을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날을 말씀을 의지해 살기 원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에게 이 말씀을 듣게 하시고 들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따라 살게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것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연약합니다. 무엇이 선하고 무엇이 악한지 알기는 하지만 우리가 선을 따라가고 악을 멀리하는 것이 도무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더 중심을 잡고 힘을 얻어서 나를 이끌어 갈 때 삶의 변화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로마서 7장입니다. 로마서 7장 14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7장 14절부터 25절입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로마서 7장 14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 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우리는 율법을 통해서 율법에 선한 의도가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 기능이 죄를 깨닫게 한다는 그 귀한 기능입니다. 율법이 없으면 무엇이 죄인지 무엇이 선인지 구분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율법을 통해서 우리는 아, 이게 죄구나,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구나 라는 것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율법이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죄를 행하는 것을 막게 해주는 역할, 그걸 하지 못한다는 게 한계였습니다. 율법을 안다고 해서, 이게 죄가 분명하다는 걸 안다고 해서 내가 죄를 짓는 것을 그만두게 되는 것은 율법의 능력의 범위가 아니었던 겁니다. 오히려 죄가 무엇인지를 알고 그 죄에 더 깊이 빠져들어가기도 합니다. 내가 원하던 바가 아닌 그런 일까지 벌어지게 됩니다. 더 큰 문제는 죄라는 거죠. 여러분, 죄는 우리 인간들이 그것을 선을 아는 것을 막지 않습니다. 마귀는 우리가 무엇이 선한지 선 아는 거 막지 않고 또 선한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것도 막지 않습니다. 그러나 선을 행하려 할 때면 우리의 무기력함을 나타내게 됩니다. 즉, 우리가 선을 행하려고 하지만 막상 하는 건 악을 행하려는 모습을 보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나 저나 비슷합니다. 무엇이 선인지 악인지도 알고, 그리고 난 좋은 일 해야지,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 해야지 마음으로 다짐하는데 결론적으로 삶을 싹 보니까 내가 그 삶을 사는 건 아니더라는 거예요. 오히려 거꾸로 악을 행하는 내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 그 모습의 고백이 바로 이 바울의 유명한 이 말씀 14절부터 20절까지 계속 나오는 겁니다. 율법이 귀한 것도 알고 선한 것도 알고 선을 행하려 하는 우리의 마음이 있는 것도 압니다. 하지만 그 선을 하지는 못합니다. 도리어 미워하는 그것을 합니다. 15절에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내가 욕구를 실행하는 것과 또 내 삶의 욕구와 이 사이에서 갈등하는 겁니다. 의지는 있어요. 선을 행하고자 하는 의지는 있는데 실행할 능력이 없는 겁니다. 이게 바로 우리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아, 변화되고 싶어. 나도 정말 변화되고 싶어. 이런 모습 싫어요. 그런데 내 안에는 그걸 행할 능력이 없다는 겁니다. 바울도 똑같은 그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로마서 7장에 보면 끊임없이 나, 나, 나에 대해서 나옵니다. 이 로마서를 쓴 사람은 바울이죠. 신학자들이 이게 바울인가 아니면 이게 어떤 크리스찬인가 아니면 이스라엘 전체를 지칭하나 뭐 이런 얘기들이 많아요. 그 힌트를 봅니다. 이 나라는 이 시제가 9절까지는 과거의 시제예요. 나. 그러나 이후부터 15절에 가서는 모두 현재 시제로 바뀝니다. 그러면 이 나가 과연 누구인가? 우리가 14절부터 25절까지 이 말씀을 통해서 유추를 좀 해보자면 첫 번째는 나라는 사람은 회심한 사람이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법에 대한 걸 사모하거든요. 회심하지 않은 사람은 절대 하나님의 법을 사모할 일이 없죠. 그러나 오늘 본문에 내가 잘 행하지 못하는 것들, 내가 원하지 않는 걸 행하고 마음으로 원한 선하는 것들을 하지 못하는 나 자신을 한탄스럽게 얘기하죠. 이건 기본적으로 회심한 사람, 하나님에게로 다시 구원을 받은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구원받지 못한 사람, 구원이 없는 사람은 이런 의지나 이런 욕구들이 있을 수가 없다는 거죠. 분명히 회심한 상태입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건강한 신앙인의 모습은 성숙한 신앙인, 성장한 신앙인의 모습은 아니라는 거죠. 왜냐? 이 내면에서 죄의 종에서 의의 종으로 옮겨가기는 했지만 아직 죄 안에 사로잡혀 있는 내 삶을 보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숙한 신앙인, 성장한 신앙인이라고 말하기 어려운 것이 바로 거기에 있는 겁니다. 그런데 계속 율법 안에서 해답을 찾고 율법을 통해 해답을 찾고 할 때 끊임없이 오히려 더 해답이 아닌 절망으로 나를 이끌어가죠. 여러분, 그렇죠. 계속 성경 말씀을 보면서 거기서 성경 말씀이 주는 교훈을 찾아서, 교훈이 아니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대한 걸 얘기하는데 행위에 대한 교훈을 찾아서 이렇게 행하라, 이렇게 행하라, 그 말만 계속 찾고 그렇게 해보려고 하는데 안 되는 날 발견할 때 어떻습니까? 성경을 덮죠. 더 죄책감만 들죠. 난 못하겠어. 안 돼. 또 실패했어. 계속 실패하는 나 자신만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치열하게 그 안에서 싸우고 있는데 해답을 얻지 못해요. 왜냐하면 율법은 그 자체로 나를 선하게 하는 능력은 없어요. 여러분, 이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치열한 사람의 내면, 회심은 했지만 아직 능력으로 이기지 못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바울도 그랬고 우리도 여전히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우리가 이 율법의 능력으로 이기지 못하는데 8장 가면 본격적으로 성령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미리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율법이 아닌 해답은 성령에 있다는 겁니다. 본격적으로 율법은 자체에 악을 이길 힘은 없는데, 선을 행할 힘이 없는데 성령이 오셔야 악을 이겨내고 선을 행할 수 있다는 것. 그걸 이제 본격적으로 얘기하면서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성령이 없으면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성령으로만 내가 살아갈 수 있다. 이걸 우리에게 말해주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변화를 어떤 것으로 추구합니까? 성경을 읽는데, 아, 게으르지 말아야지. 아, 착한 일 해야지, 선을 행해야지, 악은 버려야지, 탐심도 버려야지, 간음하는 마음과 생각도 버려야지, 음란한 것도 떨쳐버려야지, 재물에 대한 욕심도 버려야지. 이걸 끊임없이 여러분이 이 말씀을 통해서 그 안에서 해답을 얻으려면 절대 여러분 그걸 못 버리죠. 성령이 해답입니다. 악을 이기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선의 능력으로 갈 수 있게 주시는 것은 율법이 할 수 없고 성령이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능력이 여러분을 붙잡아 갈 때, 성령의 능력이 여러분을 이끌어 갈 때 비로소 우리는 새 사람이 되는 겁니다. 성령의 능력을 여러분이 정말 간절하게 구해서 그 능력대로 살아가는 경험을 오늘 하루 해보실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령을 의지합니다. 율법이 아니라 성령을 의지합니다. 성령의 능력이 나에게 충만히 임하게 하여 주시고 능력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